1977년 종로의 한평 남짓한 세기양행에서 세기 P&C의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세기 P&C는 1977년 이봉훈 대표의 세기양행 설립으로 역사적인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후 세기양행은 1987년 주식회사 세기판매로 법인 설립을 하게 되며 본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업을 확장하며 주식회사 세기판매는 1988년부터 맨프로토, 일포드, 엘링크론과 한국 대리점 계약을 체결하는 등 사진장비의 대표 브랜드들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으로 실용신안 등록과 현상소를 오픈하는 등 꾸준한 노력과 발전으로 창립 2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후 2002년에는 일본의 카메라 기업인 시그마와 대리점 계약을 체결하며 세기 P&C의 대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이렇게 성장한 주식회사 세기판매는 세기 P&C로 사명을 변경하고 충무로 사옥을 리모델링하며 새로운 발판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룬 세기 P&C의 이봉훈 대표님은 성장과 더불어 봉사 정신과 나눔을 실천하고자 항상 노력하였고, 서울소년원 사진반에 대한 지속적 관심과 지원에 대해 공로를 인정받아 법무부 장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세기 P&C는 2012년 신사옥을 오픈하여 다양한 체험 공간을 만들어 사진문화 발전을 위해 끊임없는 고민으로 고객을 위하고 있습니다. 이봉훈 대표님은 세기 P&C와 사진업계의 역사가 담긴 자서전을 출판하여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꿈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2013년에는 리코펜탁스 한국 대리점 계약을 체결하여 현재까지 다양한 카메라와 제품들을 선보여 시장에 큰 반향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발전으로 얻어진 성과는 고객과 사회와 나누겠다는 기업 철학에 의거하여 신당 종합복지관을 통해 지속적으로 장수사진, 사진 강의 등 재능기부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제1회 세기 포토앤컬처 콘서트를 통해 전시회와 문화공연, 강연을 결합하는 등 새로운 시도를 통해 더욱 혁신적인 기업으로서의 모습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1977년 한 평 반으로 사업을 시작한 청년은 오직 사진만을 생각하며 40년을 달려왔습니다. 그 마음 잊지 않고 끊임없는 노력과 발전으로 사진 영상 장비의 대표 기업이 되겠습니다. 사진, 영상 문화 발전을 위해 달려온 세기 P&C의 40년. 세상의 모든 추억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하는 배병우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40년 정도 그 업을 했다는 거는 전문가가 됐고요. 한 개인도 뭘 이루기 위해서 시간이 걸리고, 저는 기업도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반세기 정도를 기업을 유지했다 하는 것은 굉장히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반세기 넘어서 외국 기업들처럼 한 세기 가는 기업, 또 일본은 1000년도 넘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100년 이상을 향해서 세기가 훌륭한 기업이 되도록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줄리 메이펌입니다. 세기 P&C의 창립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세기 P&C와 인연을 맺은 지 8년 정도 되었는데요. 그때부터 쭉 시그마 카메라로 작업을 해서 그런지 남다른 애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기 매장에 들를 때마다 늘 느끼는 점 하나가 직원들 분위기가 정말 좋다는 건데요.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회사여서 더 믿음직스럽고 신뢰가 갑니다. 저뿐만 아니라 사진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세기 P&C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창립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업사진가 김욱입니다. 저희 그 학창시절의 모든 추억이 담겨있는 세기 P&C의 창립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광기입니다. 또 사진작가 이광기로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또 기억해주고 불러주시고 계시죠.
우선 세기 P&C의 그 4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경험과 그리고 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이 40년을 벌써 지켜오고 버텨왔습니다. 이 지켜온 과정에는 이 세기 P&C를 설립하신 우리 이봉훈 회장님의 정말 많은 노력과 그리고 그 결실들이 지금 40주년을 맞이하지 않았나. 지금까지 쌓았던 그런 경험을 토대로 해서 더욱더 이 세기 P&C가 더 번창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는 기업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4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종철입니다. 따라라다따다. 네. 이봉훈 회장님의 전설과도 같은 그런 책도 읽었고요. 그러니까 말이죠. 그렇지. 해가지고 말이야. 내가 지었다고요? 그렇지. <laughs> 잔소리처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이봉훈 회장님의 그 땀과 결실이 40년을 맞이하면서 정말 그 명실상부 대한민국의 최고의 카메라 회사로 거듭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카메라뿐만 아니라 뭐 조명, 또 tripod, 또 필름, 뭐 여러 가지들 총망라해서 카메라에 관련된 모든 것에 어떤 대통령과도 같은 그런 회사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벌써 세기가 역사를 함께한 지가 40년이나 됐다고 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대한민국의 이 문화적인 그런 발전, 그리고 콘텐츠의 발전, 그리고 사진 발전에 평생 동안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세기 화이팅입니다.
저희 세기피엔씨 고객지원팀은 고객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항상 최선의 서비스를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신뢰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서비스, 고객이 공감하는 서비스, 그리고 고객 만족 서비스를 넘어 고객 감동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물류팀은 세기 P&C의 수많은 제품의 입고부터 고객에게 전달되는 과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제품의 재고를 담당자를 두어 관리하며 항상 최고의 품질을 고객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세기 P&C의 브랜드샵은 다양한 제품들을 쾌적하게 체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상담부터 구매까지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고객과 함께하는 세기 P&C 브랜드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